네, 자, 이쪽으로 서주세요. 이쪽으로. 자, 두 분이 손잡아요, 손잡아. 부부가 아닌 줄 모르니까 자, 우리 아버님, 아니, 잠깐만요, 잠깐만. 죄송해요. 나오시라고 해서. 네. 아이고, 아버님 좋아하는 거 드리려고 그랬죠. 자, 여기. 손잡고, 손잡고 있었어요. 손잡고, 손잡고. 요거는 그렇게, 예, 해본 거 추첨해서 잊어먹으면 큰일 나니까 이거를 딱 하거든요. 여기 놓을 테니까 이따 가져가시는 그대로. 자, 우리 아버님. 아, 거기 누구 없어. 그냥 손 내려도 돼. 아이고, 그냥 예쁘게. 딱 조명빨이야, 조명빨. 자, 아버님, 결혼한 지 몇 년 됐어요?
뭐, 한 50년.
딱 50년? 그때 50년 전에 내 아내를 만났을 때 어디가 제일 예뻤어요?
어디가 다 예쁘죠?
지금은?
지금도 다 예뻐요.
와, 먹고 살기 힘들다. 자, 아버님, 우리 어머님하고 아내분하고 결혼한 지 몇 년 됐어요?
72년인가?
내가 90이니까 72년이네. 우와, 길다. 어머님, 맞아요? 72년?
몰라요.
<laughs> 너무 길어서. 길어서 20년까지 세다가 못 셌대. 아, 진짜 72년? 거의, 와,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제가 선물도 드리지만, 하나만 받아. 우리 아버님도 받아. 그리고 서로 마주봐요. 저쪽, 아, 남이, 왜 남의 아내를 딱 넘봐? 아, 여기 아내가 있는데 왜 여길 넘봐? 우리 아내, 어머님 쳐다보고. 자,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제가 먼저 거기는 잠시 기다리시고, 아버님, 우리 아내에게 하고 싶은 얘기, 잔잔한 음악 있으면 깔아주세요. 자, 아내에게 하고 싶은 얘기하면서 마지막에 누구누구 씨 사랑해. 그럼 꽃을 주는 거예요. 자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저 음악 준비가 되고 마이크를 대드리면 그때 하는 거예요. 자, 음악 준비됐나요? 분위기 좀 한번 잡고 그동안에 고백하지 못했던 거 오늘 이 자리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고백을 하겠습니다. 해주고 싶은 거 있으면 뭐 또 해주겠다, 내일 당장 옷을 한번 사주마, 막 이런 것도 좋아요. 자, 준비.
김영 씨, 앞으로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세요.
70년 넘게 사신 가족은 뭐라고 하는지 봐요, 맞다.
무색이 살아기를 오늘은 고생 많이 했습니다. 앞으로 뭐 120년밖에 못 산다고 그래.
120년.
120년만 살으세요.
자, 서로 마주보세요. 아직 안 끝났어요. 아니, 70년 사신 아버님.
님도 볼에다 뽀뽀를 하는데 여기는 뭐요? 자, 여기는 벌칙으로 입술 뽀뽀할 거야. 입술 뽀뽀. 어머님은 입을 이렇게 내밀어. 아니, 입술이 언제 구안와사가 왔나 왜 입이 여기로 돌아갔어. 정면으로, 정면으로. 박수! 자, 우리 두 분에게는 이불, 따뜻하게 이불 덮고 자라고. 빨리 오늘 가서 따뜻하게 이불 덮으시고. 아, 이것도 싫다. 아이, 그냥 주면 주대로 박수. 이불 따뜻하게. 아버님 뭘 원해, 뭘. 쌀? 아이고. 어머님은 이불인데 지금, 그죠? 아이고, 주책이요. 그것도 몰라. 자, 아버님. 자, 제가 밑으로 내릴 테니까 조심해서 여기다 놓을게요. 내려가셔서 받으시면 돼요. 자, 우리 두 부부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아니, 한 가족이 하나예요. 같이 욕하는데. 아니. 아이고, 안 하면 지팡이로 때릴 것 같고. 아니, 강도도 아니고, 막 이것저것 그냥 들고 가네. 아이고, 무서워라. 아이고, 아버님. 아버님, 제가 잡아드릴게요. 국가유공자시니까 드리는 거예요.
내가 뺏었어.
이제 앞으로 30년을 더 오실 텐데, 120까지 사신다면서 30년을 더 사실 텐데 선물을 많이 준비해야겠다.
계속 타고 들어갈 생각할지도 몰라.
언제 내려가실 거예요, 아버님? 아, 저 다음 공연해야 되는데. 자, 우리 국가유공자이시기도 하고 정말 이렇게 90이신데도 정정한 우리 아버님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